Every single day, I'm gonna make something great. That's my way. Every single day, I'm gonna make something great. That's my, that's my way.
근데 이제 골목 축제의 장점은 이웃들에게 서로 말 걸기를 해서 그게 합의가 돼야 축제가 작년에 하고 올해는 더 많은 그 축제가 기획이 될 것 같아서 저도 참.
그리고 처음에는 송파구에서 이렇게 공방하시고 광진구에 계시는 분까지 이게 점점 확대돼서 많은 지역민들이 요새는 개인 생활 위주다
만들고 화분 이런 거 만드는 거.
여기 오늘 왔던 거 친구들한테 소개해 줄 거예요?
예, 이 페스티벌의 매력 뭐 이런 거.
어, 이 네, 그리고 이 다음에도 더 참여 그리고 더 재미있는 콜라보 이런 걸 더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있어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지만 내년에도 더 커진.
하고 있었는데 하면서 인테리어 소품 그림을 하다가 파티의 소품으로 생각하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오. 와.
Here's one for the night. Don't waste my time. Waste my time.
동네 사람들 밥 한번 먹읍시다 행사를 해요. 그래서 그래도 여기 한 이삼백 명이 모여서 먹었거든요. 그래서 예, 이십 미터 축제.
이십 미터.